자, 루트 108 곱하기 루트 18 나누기 루트 162를 했더니 a 루트 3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먼저 루트 108을 한번 정리해 볼게. 자, 108이라는 거는 2로 나눠주면 54, 그 다음에 2로 나눠주면 27, 3으로 나눠주면 9, 3으로 나눠주면 3. 자, 그러면 루트 2제곱 곱하기 3제곱 곱하기 3이 되는 거네. 자, 그러면 루트 2제곱, 루트 3제곱, 루트 3이 되는 거니까 정리해주면 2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3이지. 그러면 6 루트 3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루트 18은 루트 9, 2, 18이야. 그치? 그러면 3제곱 곱하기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루트 3제곱 곱하기 루트 2니까 벗겨져서 3루트 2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162를 확인해 볼게. 루트 162라는 거는 162를 2로 나누면 81. 그 다음에 9, 9, 81이네. 그럼 이 말은 루트 9제곱 곱하기 2가 돼서 9루트 2가 되는 거지. 그럼 정리해주면 6루트 3, 3루트 2, 9루트 2야. 자, 그러면 6루트 3 곱하기 3루트 2 나누기 9루트 2지. 그러면 6, 3, 18 루트 2가 먼저 계산해 주는 거 지금. 루트 3 곱하기 루트 2는 6 나누기 9 루트 2가 되는 거네. 그럼 약분해주면 2, 약분해주면 루트 3. 그러면 정리하면 2 루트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식을 보면 여기서 a 루트 3이니까 a 루트 3. 그러면 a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